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그 다음에 뭔가 생각하고 이것을 계속해서 우리는 내가 한다라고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내가 한다라고 하는 상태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이게 하고 있음이 알아지질 않아요. 한다는 상태에서 하고 있음이 알아진다는 것은 억지로 알려고 하는 상태에 일부 되는데 계속해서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 아닌 거예요. 할 때만 알아지는 것 같은 상태가 돼요. 할 때만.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뭔가를 하고 수행한다고 이렇게 알려고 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사실 별 불편함이 일어나지 않을 때인 거예요.
<laughs> 상황적으로
그렇죠? 그런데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가면 어떻게 되느냐? 그럼 계속해서 내가 나무한다, 내가 불 뗀다, 내가 방치한다, 뭐 내가 생각한다, 내가 말한다라고 하는 그런 상태가 되니까 그만 깨어있지 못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각 상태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또 하는 모드로 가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삶이 또 불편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또 이제 또 내가 수행한다, 불편함 벗어나게 수행한다는 상태가 되면 그 상태야. 사실은 아무것도 안 하는 상태인데 사실 일상생활에서 좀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그러니까 또 불편함이 없이 또 알아지는 것 같은 상태가 되는 거죠. 근데 그것 또한 결국에는 한다는 상태이기 때문에 뭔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의 상태일 뿐인 거예요. 그럼 또 일상생활 가서 사람하고 부닥치면은 또 그것이 자각되지 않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반복.
그러니까 이런 수행은 사실은 해도 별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 내가 한다, 내가 생각한다, 내가 말한다, 내가 행동한다라고 하는 이것에 대한 경험적인 이해가 필요해요.
음.
이것이 경험적 이해가 안 되면은 맨날 아무리 그냥 알아지는 상태를 얘기해도 그냥 알아지는 그 상태가 되려고 하고 있게 되는 거예요, 또. 그래서 이것이 기본이 되지 않고 단지 그냥 자각 상태 또는 깨어있음의 상태가 되려고 함에 의해서 될 수 있는 것이 아닌 거예요, 또.
그러니까 내가 한다는 그 경험조차도 바른 이해가 돼야 그게 경험인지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때는 모르고 그냥 가는 거잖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지금 말씀하신 그 부분이요. 그 전에 제가 이제 하려고도 하지 않고 그렇다고 안 하려고도 하지 않고 그냥 놔두면 되겠네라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예.
근데 그냥 놔둔 상태에서는 이게 그대로 이제 알아지고 이렇게 깨어있음이 잘 되면서 이렇게 알아져요. 그런데 뭔가를 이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말을 한다거나 이럴 때는 가만히 있어지질 않더라고요. 그냥 놔둬지는 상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깨져가지고 아, <clears throat> 이게 그냥 놔둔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이제 거사님이 이렇게 손을 이렇게 이제 이게 지금 이렇게 보여도 이 상태가 아니다라고 이제 말씀을 이제 여러 번을 이제 듣고 이제 집에서 이제 또 이제 제 손을 <laughs> 들여다 보면서 이제 계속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게 계속 이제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순간순간 계속 이렇게 변하고 있는데 변하고 있으면은 이것만 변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게 다 이제 변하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지금 뭐 이 방석도 변하고 뭐 이 휴지도 이제 <clears throat> 어느 때가 되면 이제 없어질 거고 이제 계속 이렇게 변화를 하고 있는 이런 거고 또 어디에서 봤는데 그 어디서 봤지? 장자편에서 봤나? 노자편에서 봤나? 거기에서 이제 누가 이제 도를 구하러 갔어요. 도를 구하러 갔는데 그 이제 그 도인이 말씀하시기를 저기 그 날아가는 저 티끌에 도가 있네 이렇게 이제 하셨어요. 그랬더니 도를 구하러 간 사람이 뭐 장난하시는 건가 <laughs> 농담하시는 건가 이러면서 이제 실망해서 이제 돌아갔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 티끌에 정말로 도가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처음에 이제 새싹으로 나서 자라서 이제 그 이제 낙엽이 돼서 그 조그마한 티끌이 될 동안 이게 계속 작용을 거쳐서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계속 움직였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계속 움직이면서 작용을 통해서 그 상태가 됐는데 이것도 이제 언젠가는 먼지로 돼서 이제 없어지겠죠. 먼지가 돼서. 그러면 모든 거는 계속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밖에 안 돼요. 이 손등도 계속 움직이고 그 티끌도 결국에는 움직여서 그 상태가 이제 된 거고. 그렇다면 모든 것이 지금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이 상태, 이 상태에 드러난 이 현상, 이 현상이 실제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걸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이것이다라고 어떤 존재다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계속 내가 존재라고 했지만 지금 이 순간의 존재는 맞아요. 맞기는 맞아요. 그런데 이 찰나가 지나면 또 그게 아니기 때문에 존재는 또 아닌 거예요.
네, 지금 이제 제가 계속 이제 이거를 계속 중얼중얼 집에서 혼자 하고 있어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서 아, 그러면 모든 것은 계속 움직이는 거구나. 움직이는 거니까 움직이면서 그때그때 지금 이 순간이 이게 그냥 이 순간이 이렇게 그냥 계속 현상적으로 보이는 이것만이 실제인 거구나. 라고 이제 이렇게 생각이 돼요.
예, 예, 예.
네. 그렇게 지금 제가 그렇게 생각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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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예. 이제, 실제로 그렇게 되는 것을 이제 이야기를, 말씀을 하셨는데, 문제는 그렇게 생각으로 해석하고 있으면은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자, 그렇게 해석하고 있는 거냐? 그냥 그것은 그냥 이해일 뿐이고, 실제의 경험은
네.
단지 이렇게 만져지면 만져지는 손에 느껴지는 그냥 느낌 이거고,
네.
그냥 이렇게 마시면은 그냥 입에서 느껴지는 냄새와 그냥 요 맛 이대로고, 이대로냐? 이 느껴지는 이 맛, 그 다음에 손에 느껴지는 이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것도 지금 계속해서 변하고 있는 것이라고 계속 해석해주고 있는 거냐? 단지 입에서 느껴지는 맛이면 그냥 입에서 느껴지는 맛의 경험이고, 손에서 느껴지는 느낌은 그냥 느껴지는 경험이냐?
그때그때 경험일 뿐인 거죠.
예.
그때그때.
그렇죠. 그 다음에 생각이 일어나면 또 생각이 거기에 대해서, 가령 여기 이것에 대해서 이것도 참 계속 변하고 있는 것일 뿐인데, 라고 또 생각이 또 일어나지요. 그런 생각이 일어나면 그냥 또 그 생각이 그냥 또, 그런 생각이 그냥 알아질 뿐이고,
네.
사실은 우리가 이야기를 해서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야기를 해서는 알 수가 없어요. 실제 경험되는 그 찰나찰나의 경험이 어떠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왜 그렇게 됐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머니한테 조금 이렇게 심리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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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우리 어머니가 그런 성향의 분이고 그럴만하니까 그러신 거더라고요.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손등에 이것도 계속 이렇게 움직임이 일어나는 이것도 지금 생리적으로 그럴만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더라고요, 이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이거를 먹고 제가 이렇게 반짝 조금 더 이렇게 생기가 나는 이것도 이거를 먹은 후에 작용되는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럴만해서 이렇게 지금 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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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이렇게 경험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자, 그렇게 경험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렇게, 이제 그런 생각이 있는 거죠.
네, 그런 생각이, 예, 예.
예, 그런 생각이 일어나는 거죠.
네.
이제 그것도 항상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생각이, 어떤 경우에는 그런 생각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죠.
네, 이렇게 적용을 해보면, 네.
적용을 해보면, 즉, 뭔가 그것에 대해서 그런 생각이 일어날 때가 있고, 그런 생각이 일어난다는 것을, 일어나는 그 경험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표현을.
이지적으로 생각을 해서 이해를 한다, 이 말씀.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누리달님이 표현을 그런 생각이 든다라고, 문득문득 그런 생각이 든다라고 표현을 하지 않으시고,
네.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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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지적으로 생각을 꾀나가는 게 아니라, 그렇구나 하면서 이렇게, 예,
그런 생각이 들죠. 예, 예. 그 차이에 대해서 사실은 한다라고 하든 든다라고 하든 사실은 그것은 말일 뿐이지만 실제로
네,
경험이
네.
그런 생각이 든다라고 하는 그렇게 경험이 되는지 아니면 한다라고 하고 그렇게 경험되는지 실제의 경험이 중요한 거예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든다라는 점이 분명하면은 그러면은 사실은 이 깨어있음으로 사는 삶이 그런 삶인 거고, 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그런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상태는 그 순간은 깨어있음이라고 이름할 수 없는 내가 한다라고 하는 착각 상태로 이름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 이치적으로 생각을 이렇게 짓고 있는 그 상태는 깨어있음이 아니고, 그것이 그렇구나라고 이렇게 알아지는 그 상태는 깨어있음의 상태고, 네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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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생각이 드는 경험은, 든다라는 경험은 깨어있음 상태의 경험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스스로 분명해지면 돼요.
네.